제육 장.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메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신속히 준행하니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백 마리와 숫양 이백 마리와 어린 양 사백 마리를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두 마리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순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우리 사마리아인들의 그 집요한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은 다시 재건되게 되었지요. 심지어 다리오 왕은 하나님께 드릴 제물까지도 제사장의 요청대로 다 무제한 공급하겠다라고 약속까지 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제사를 드리는 이 제사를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 자기와 왕자들의 평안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기 위해서 다 무제한으로 공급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만일 누구든지 다리오 왕의 이 명령을 어기고 성전 공사를 중단시키는 자는 고아를 막론하고 그 집을 거름더리로 만들라는 준엄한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신속히 신속히 성전 건축을 하라는 명령의 조서를 내리게 되었지요. 이렇게 유다 백성들은 전혀 뜻밖의 다리오 왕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서 성전을 공사합니다. 반면 지금까지 성전 공사를 막기 위해서, 방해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써서 또 방해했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은 더 이상 성전 공사를 중단시킬 그 명분을 찾지 못합니다. 구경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역전시킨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이제 다리오 왕의 조서를 따라서 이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 그리고 그들의 동관이 신속히 준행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십삼 절 말씀부터 봅니다. 마지막 절까지. 자, 그 결과 불과 사 년 만에 성전을 완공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때가 다리오 왕 육 년 아달월 삼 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야말로 일사천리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 것이죠.
이렇게 보면 십육 년간 성전 건축이 중단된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답답하고 예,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렇게 모든 일이 형통하게 풀리는 것이지요. 유다 백성들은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성전 봉헌식을 거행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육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도 보면 유다 백성들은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제사를 드립니다. 유다 백성의 범죄와 타락으로 인해서 변질되었고 중단되어 있었던 그 제사가 오랜만에 하나님의 명하신 그 법도를 따라서 제대로 제사가 드려지게 된 것이죠. 이는 하나님의 성전이 온전히 회복되어질 때에 이런 모든 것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고 또 하나님과 유다 백성의 이 관계도 회복되었음을 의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십구 절에도 보면 유다 백성들은 또한 유월절을 지킵니다. 자, 이 모든 것을 볼 때에 이 성전은 장차 오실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제사 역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유다 백성들이 유월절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다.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님을 준비하고 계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유월절을 제사를 드린 유다 백성들은 이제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고 또 이방의 죄악들을 끊어버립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사함을 받아서 깨끗하게 될 것을 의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 구약의 말씀에는 신약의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말씀들이 곳곳에 이렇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다 백성들은 새로 성, 재건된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하고 나서 칠 일 동안 유월절을 행사를 지킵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인 절기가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로 결집되고 여호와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관계를 회복하게 되는 대축제의 날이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참으로 오랜만에 맛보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슬픔과 근심과 두려움과 모든 염려는 사라지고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행복으로 역전된 것이지요.
이처럼 절망적이었던 상황이 어떻게 급격하게 역전될 수 있었습니까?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가르쳐 주시는 역전의 비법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자, 여기 말씀에서도 보면은 무교절을 하나님께 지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즐겁게 하시고 기쁘게 하시고 또 그 모든 역사를 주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왕들의 마음도 돌렸다. 왕들의 마음도 돌이키시고 또 백성들의 마음도 돌이켜 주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돌이킨다라는 말의 원어를 보면 회전시킨다, 사방을 에워싸다, 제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의 생각으로 좋지 않게 보이는 부정적인 그런 상황이었죠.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되는 그 모든 원수들, 그리고 사람의 지혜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모든 그런 문제 앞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에워싸시고 또 불순물과 같은 부정적인 모든 요소들을 다 제거하시고 또 방향을 회전시키기만 하면 모든 일이 다 풀려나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유다 백성들과 역전의 은혜가 오늘 우리와 또 우리 교회에 또 우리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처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답답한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삶, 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어려움, 또 이 땅의 교회들이 갖고 있는 많은 안타까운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오늘 우리나라가 처한, 이 나라가 처한 여러 가지 또 난제들, 문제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뭐 하나 쉬운 문제가 없지요. 이런 답답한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러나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 대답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잘못된 역사를 바로 돌이키고 유다 백성들을 훼방하는 이방 족속들을 물리치고 또 권세 있는 왕의 마음을 돌이키고 절망하고 낙심에 차있던 그 백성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가득하게 돌이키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만이 유일한 열쇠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돌이키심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을 에스라와 동시대에 살았던 선지자 스가랴의 모습에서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자, 여기서 찾았다라는 말의 원어는 숙고하다, 주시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주목하다, 가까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유다 백성들처럼 우리도 우리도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주시하고 주목하고 하나님께 주의를 기울이고 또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또 이 땅의 교회와 이 민족이 돌이켜 회복되어지고 또 기쁨과 즐거움으로 행복으로 가득한 최고의 길입니다. 자, 그럴 때 유다를 역전시킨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이 나라와 민족도 역전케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 스가랴와 같이 이 선지자적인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지자의 중요한 사명이 무엇일까요? 그 중에 하나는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를 쉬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를 쉬지 않는 것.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가 우리 개인과 또 여러분들의 가정, 또 이 민족과 이 나라, 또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모든 아픔과 문제를 우리의 것으로 여기며 역전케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잘못된 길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면서 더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역전시켜 주시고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현상과 사건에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바라보면 다 알 수 없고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고 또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이뤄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억하며 기대하며 전적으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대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주시하고 주목하고 집중하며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행복으로 역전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명을, 우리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한국을 위해서, 한국 땅을 위해서, 우리 또 한국의 유이순 선교사님을 위해서, 또 성경 번역 선교회를 위해서, 우리 박요섭 조선양 선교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 미국 땅을 위해서도, 또 우리 십일월에 대선이 있는데 우리 미국 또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지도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북한 땅을 위해서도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담임 목사님, 우리 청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께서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도록 역전, 역전의 은혜를 또 우리가 체험하고 또 간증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가정을 위해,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